안녕하세요. 모텔하는 윤사장입니다. 오늘은 모텔 운영하는데 들어가는 고정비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10월 3일 9월달 내용을 쭉 정산을 하면서 어느 정도 모텔 시설에 따라서 들어가는 고정비의 차이가 있겠지만 간략하게 그 차이를 짚어가면서 다른 사업과 비교할 수 있도록 고정비를 좀 얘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공과금 부분을 이야기를 해보면 유선전화, 그리고 유선전화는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2만원 정도 나가요. 안내 음성하고 합해서. 그리고 인터넷 사용료가 인터넷 유선 티비랑 합해서 한 15만원 정도 나갑니다. 근데 저희는 아직 셋탑박스로는 인터넷 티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요금이 좀 저렴한 겁니다. 셋탑박스를 사용하는 곳들은 보통 30만원에서 50만원까지 객실마다 가격이, 객실 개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게 책정이 됩니다. 그리고 수도비, 저희는 온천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온천수 사용량에 따라 겨울에는 보통 한 40만원까지 나오고요. 적게는 여름 같은 때는 한 15만원 정도 나옵니다. 거기에 이제 하수 처리 비용 같은 수도비는 따로 한 달에 한 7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변동성이 있습니다. 이제 거래처에 나가는 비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엘리베이터 점검 비용이 매달 88,000원 부가세 포함해서 들어갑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와가지고 엘리베이터를 점검하고 가시죠. 부품에 대한 부분은 별도로 수리 비용과 별도로 책정이 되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전기 점검을 매달 받아야 됩니다. 전기 점검도 11만원. 그리고 <clears throat> 비품은 재고에 따라서 막 1000개, 2000개씩 구입을 하기 때문에 보통 한 달에 30만원, 많이 사용하는 때는 50만원 정도까지 나가요. 그리고 세탁비도, 세탁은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세탁 공장에서 이제 푸대 킬로수에 따라, 그리고 시점에 따라 저희는 이불이랑 이런 것들을 개수에 따라 계산하기 때문에 적게는 수건까지 계산하기 때문에 적게는 몇십만 원대에서 많게는 한 100만원 이하까지는 그냥 나오는 것 같아요. 거기에 저희는 세콤 이러한 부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세콤이잖아. 나 24시간 붙어 있으니까 CCTV 설치를 제가 직접 했어요. 요즘 월 렌탈로 해서 CCTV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코스트코에서 12채널짜리, 16채널짜리 카메라 10개 달려있는 거 80만원짜리 사다가 제가 직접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세금은 그냥 부가세 그리고 종합소득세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규모에 따라 그리고 내 씀씀이에 따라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금은 제하고, 가장 큰 게 직원 인건비입니다. 보통 직원 인건비는 200만원 초반에서 많을 때는 300만원까지 나가요. 그리고 전기료 너무 싫어. 티비 수신료, 객실에 들어가 있는 티비 수 다 포함해 가지고 엘리베이터 사용하는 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달에 85만원에서 90만원이 기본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 많이 돌릴 때는 250만원 정도까지 나와요. 그리고 가스비, 저희는 다행히 난방을 전기로 하지 않기 때문에 상업지에 도시가스, LPG가 들어가 있어, 도시가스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난방을 가스로 하고 있습니다. 전기 난방하는 사장님들은 겨울에 전기 난방 굉장히 전기료가 많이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막 심야 전기도 사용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비용을 굉장히 많이 낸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냥 가스 난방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온천수를 데우는 비용만, 온수 데우는 비용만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18만원에서 20만원 정도. 그리고 겨울에 난방 손님들이 따뜻하게 잘 잤다라고 얘기하는 정도까지 때우면은 막 280만원에서 막 300만원 초반까지 나옵니다. 그거 외에 비용이 들어가는 것들은 건물 수선 비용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아직까지 하자가 없기 때문에 나타난 적이 없어요. 설비에 대한 펌프 같은 것들은 건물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건물 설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생각지도 않게 나오는 세금들이 있습니다. 도로 배관, 도로 점유 이용료라는 게 나가요. 그게 한 1년에 한 11만원씩. 그리고 교통 혼잡 비용 같은 게 있습니다. 그게 1년에 20만원 정도 나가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1년에 한 번씩 정기 검사를 합니다. 관심 있게 보시면 엘리베이터 위에 종이가 달려 있어요. 이 종이를 게시하는 것도 비용이 들어가, 매년 바꿔줘야 됩니다. 이거 바꿔주지 않으면 벌금 물어요. 엘리베이터 점검 비용도 1년에 한 번씩 12만원 정도 나가고요. 가스 점검도 매년 7만원, 6만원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6, 7만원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가스 점검 같은 건 저도 모르는 새에 와서 하고 가더라고요. 뭐 이 정도 나가는 겁니다. 이 금액들이 쌓여서 600, 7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월세도 뭐 지역마다 차이가 있고 건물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월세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